나는 창조주의 빛과 사랑의 에너지를 내 삶 속에 받아들인다. 나는 내 안의 빛과 그림자를 수용하며 내면의 평화를 찾는다. 나는 신성한 자아와 깊이 연결되어 있다. 내 심장 차크라는 사랑과 긍정적인 에너지로 활짝 열려 있다. 나는 내면의 지혜를 통해 영감과 깨달음을 얻는다. 내가 보내는 사랑과 빛은 세상을 치유한다. 나는 신성한 통합으로 나아가며 모든 존재와 조화를 이룬다. 나는 더 높은 진동의 빛과 조화를 이루며 살아간다. 내 생각과 행동은 창조주의 사랑의 에너지를 반영한다. 나는 내 안의 신성한 힘을 발견하고 그것을 세상과 나눈다. 나는 모든 경험에서 성장과 깨달음을 발견한다. 나는 지금 이 순간 신성한 길로 나아간다. 나는 내 삶의 모든 부분에서 사랑과 조화를 선택한다. 나는 나의 상승 여정을 신뢰하며 창조주의 인도를 받는다. 나는 내 영혼의 빛으로 세상을 밝히는 존재임을 알아차린다. 나는 창조주의 빛과 사랑의 에너지를 내 삶 속에 받아들인다. 나는 내 안의 빛과 그림자를 수용하며 내면의 평화를 찾는다. 나는 신성한 자아와 깊이 연결되어 있다. 내 심장 차크라는 사랑과 긍정적인 에너지로 활짝 열려 있다. 나는 내면의 지혜를 통해 영감과 깨달음을 얻는다. 내가 보내는 사랑과 빛은 세상을 치유한다. 나는 신성한 통합으로 나아가며 모든 존재와 조화를 이룬다. 나는 더 높은 진동의 빛과 조화를 이루며 살아간다. 내 생각과 행동은 창조주의 사랑의 에너지를 반영한다. 나는 내 안의 신성한 힘을 발견하고 그것을 세상과 나눈다. 나는 모든 경험에서 성장과 깨달음을 발견한다. 나는 지금 이 순간 신성한 길로 나아간다. 나는 내 삶의 모든 부분에서 사랑과 조화를 선택한다. 나는 나의 상승 여정을 신뢰하며 창조주의 인도를 받는다. 나는 내 영혼의 빛으로 세상을 밝히는 존재임을 알아차린다. 나는 창조주의 빛과 사랑의 에너지를 내 삶 속에 받아들인다. 나는 내 안의 빛과 그림자를 수용하며 내면의 평화를 찾는다. 나는 신성한 자아와 깊이 연결되어 있다. 내 심장 차크라는 사랑과 긍정적인 에너지로 활짝 열려 있다. 나는 내면의 지혜를 통해 영감과 깨달음을 얻는다. 내가 보내는 사랑과 빛은 세상을 치유한다. 나는 신성한 통합으로 나아가며 모든 존재와 조화를 이룬다. 나는 더 높은 진동의 빛과 조화를 이루며 살아간다. 내 생각과 행동은 창조주의 사랑의 에너지를 반영한다. 나는 내 안의 신성한 힘을 발견하고 그것을 세상과 나눈다. 나는 모든 경험에서 성장과 깨달음을 발견한다. 나는 지금 이 순간 신성한 길로 나아간다. 나는 내 삶의 모든 부분에서 사랑과 조화를 선택한다. 나는 나의 상승 여정을 신뢰하며 창조주의 인도를 받는다. 나는 내 영혼의 빛으로 세상을 밝히는 존재임을 알아차린다. 나는 창조주의 빛과 사랑의 에너지를 내 삶 속에 받아들인다.
나는 내 안의 빛과 그림자를 수용하며 내면의 평화를 찾는다. 나는 신성한 자아와 깊이 연결되어 있다. 내 심장 차크라는 사랑과 긍정적인 에너지로 활짝 열려 있다. 나는 내면의 지혜를 통해 영감과 깨달음을 얻는다. 내가 보내는 사랑과 빛은 세상을 치유한다. 나는 신성한 통합으로 나아가며 모든 존재와 조화를 이룬다. 나는 더 높은 진동의 빛과 조화를 이루며 살아간다. 내 생각과 행동은 창조주의 사랑의 에너지를 반영한다. 나는 내 안에 신성한 힘을 발견하고 그것을 세상과 나눈다. 나는 모든 경험에서 성장과 깨달음을 발견한다. 나는 지금 이 순간 신성한 길로 나아간다. 나는 내 삶의 모든 부분에서 사랑과 조화를 선택한다. 나는 나의 상승 여정을 신뢰하며 창조주의 인도를 받는다. 나는 내 영혼의 빛으로 세상을 밝히는 존재임을 알아차린다. 나는 창조주의 빛과 사랑의 에너지를 내 삶 속에 받아들인다. 나는 내 안의 빛과 그림자를 수용하며 내면의 평화를 찾는다. 나는 신성한 자아와 깊이 연결되어 있다. 내 심장 차크라는 사랑과 긍정적인 에너지로 활짝 열려 있다. 나는 내면의 지혜를 통해 영감과 깨달음을 얻는다. 내가 보내는 사랑과 빛은 세상을 치유한다. 나는 신성한 통합으로 나아가며 모든 존재와 조화를 이룬다. 나는 더 높은 진동의 빛과 조화를 이루며 살아간다. 내 생각과 행동은 창조주의 사랑의 에너지를 반영한다. 나는 내 안에 신성한 힘을 발견하고 그것을 세상과 나눈다. 나는 모든 경험에서 성장과 깨달음을 발견한다. 나는 지금 이 순간 신성한 길로 나아간다. 나는 내 삶의 모든 부분에서 사랑과 조화를 선택한다. 나는 나의 상승 여정을 신뢰하며 창조주의 인도를 받는다. 나는 내 영혼의 빛으로 세상을 밝히는 존재임을 알아차린다. 나는 창조주의 빛과 사랑의 에너지를 내 삶 속에 받아들인다. 나는 내 안의 빛과 그림자를 수용하며 내면의 평화를 찾는다. 나는 신성한 자아와 깊이 연결되어 있다. 내 심장 차크라는 사랑과 긍정적인 에너지로 활짝 열려 있다. 나는 내면의 지혜를 통해 영감과 깨달음을 얻는다. 내가 보내는 사랑과 빛은 세상을 치유한다. 나는 신성한 통합으로 나아가며 모든 존재와 조화를 이룬다. 나는 더 높은 진동의 빛과 조화를 이루며 살아간다. 내 생각과 행동은 창조주의 사랑의 에너지를 반영한다. 나는 내 안에 신성한 힘을 발견하고 그것을 세상과 나눈다. 나는 모든 경험에서 성장과 깨달음을 발견한다. 나는 지금 이 순간 신성한 길로 나아간다. 나는 내 삶의 모든 부분에서 사랑과 조화를 선택한다. 나는 나의 상승 여정을 신뢰하며 창조주의 인도를 받는다. 나는 내 영혼의 빛으로 세상을 밝히는 존재임을 알아차린다. 나는 창조주의 빛과 사랑의 에너지를 내 삶 속에 받아들인다. 나는 내 안의 빛과 그림자를 수용하며 내면의 평화를 찾는다.
나는 신성한 자아와 깊이 연결되어 있다. 내 심장 차크라는 사랑과 긍정적인 에너지로 활짝 열려 있다. 나는 내면의 지혜를 통해 영감과 깨달음을 얻는다. 내가 보내는 사랑과 빛은 세상을 치유한다. 나는 신성한 통합으로 나아가며 모든 존재와 조화를 이룬다. 나는 더 높은 진동의 빛과 조화를 이루며 살아간다. 내 생각과 행동은 창조주의 사랑의 에너지를 반영한다. 나는 내 안에 신성한 힘을 발견하고 그것을 세상과 나눈다. 나는 모든 경험에서 성장과 깨달음을 발견한다. 나는 지금 이 순간 신성한 길로 나아간다. 나는 내 삶의 모든 부분에서 사랑과 조화를 선택한다. 나는 나의 상승 여정을 신뢰하며 창조주의 인도를 받는다. 나는 내 영혼의 빛으로 세상을 밝히는 존재임을 알아차린다. 나는 창조주의 빛과 사랑의 에너지를 내 삶 속에 받아들인다. 나는 내 안의 빛과 그림자를 수용하며 내면의 평화를 찾는다. 나는 신성한 자아와 깊이 연결되어 있다. 내 심장 차크라는 사랑과 긍정적인 에너지로 활짝 열려 있다. 나는 내면의 지혜를 통해 영감과 깨달음을 얻는다. 내가 보내는 사랑과 빛은 세상을 치유한다. 나는 신성한 통합으로 나아가며 모든 존재와 조화를 이룬다. 나는 더 높은 진동의 빛과 조화를 이루며 살아간다. 내 생각과 행동은 창조주의 사랑의 에너지를 반영한다. 나는 내 안에 신성한 힘을 발견하고 그것을 세상과 나눈다. 나는 모든 경험에서 성장과 깨달음을 발견한다. 나는 지금 이 순간 신성한 길로 나아간다. 나는 내 삶의 모든 부분에서 사랑과 조화를 선택한다. 나는 나의 상승 여정을 신뢰하며 창조주의 인도를 받는다. 나는 내 영혼의 빛으로 세상을 밝히는 존재임을 알아차린다. 나는 창조주의 빛과 사랑의 에너지를 내 삶 속에 받아들인다. 나는 내 안의 빛과 그림자를 수용하며 내면의 평화를 찾는다. 나는 신성한 자아와 깊이 연결되어 있다. 내 심장 차크라는 사랑과 긍정적인 에너지로 활짝 열려 있다. 나는 내면의 지혜를 통해 영감과 깨달음을 얻는다. 내가 보내는 사랑과 빛은 세상을 치유한다. 나는 신성한 통합으로 나아가며 모든 존재와 조화를 이룬다. 나는 더 높은 진동의 빛과 조화를 이루며 살아간다. 내 생각과 행동은 창조주의 사랑의 에너지를 반영한다. 나는 내 안에 신성한 힘을 발견하고 그것을 세상과 나눈다. 나는 모든 경험에서 성장과 깨달음을 발견한다. 나는 지금 이 순간 신성한 길로 나아간다. 나는 내 삶의 모든 부분에서 사랑과 조화를 선택한다. 나는 나의 상승 여정을 신뢰하며 창조주의 인도를 받는다. 나는 내 영혼의 빛으로 세상을 밝히는 존재임을 알아차린다. 나는 창조주의 빛과 사랑의 에너지를 내 삶 속에 받아들인다. 나는 내 안의 빛과 그림자를 수용하며 내면의 평화를 찾는다. 나는 신성한 자아와 깊이 연결되어 있다. 내 심장 차크라는 사랑과 긍정적인 에너지로 활짝 열려 있다. 나는 내면의 지혜를 통해 영감과 깨달음을 얻는다. 내가 보내는 사랑과 빛은 세상을 치유한다. 나는 신성한 통합으로 나아가며 모든 존재와 조화를 이룬다.
나는 더 높은 진동의 빛과 조화를 이루며 살아간다. 내 생각과 행동은 창조주의 사랑의 에너지를 반영한다. 나는 내 안에 신성한 힘을 발견하고 그것을 세상과 나눈다. 나는 모든 경험에서 성장과 깨달음을 발견한다. 나는 지금 이 순간 신성한 길로 나아간다. 나는 내 삶의 모든 부분에서 사랑과 조화를 선택한다. 나는 나의 상승 여정을 신뢰하며 창조주의 인도를 받는다. 나는 내 영혼의 빛으로 세상을 밝히는 존재임을 알아차린다. 나는 창조주의 빛과 사랑의 에너지를 내 삶 속에 받아들인다. 나는 내 안의 빛과 그림자를 수용하며 내면의 평화를 찾는다. 나는 신성한 자아와 깊이 연결되어 있다. 내 심장 차크라는 사랑과 긍정적인 에너지로 활짝 열려 있다. 나는 내면의 지혜를 통해 영감과 깨달음을 얻는다. 내가 보내는 사랑과 빛은 세상을 치유한다. 나는 신성한 통합으로 나아가며 모든 존재와 조화를 이룬다. 나는 더 높은 진동의 빛과 조화를 이루며 살아간다. 내 생각과 행동은 창조주의 사랑의 에너지를 반영한다. 나는 내 안에 신성한 힘을 발견하고 그것을 세상과 나눈다. 나는 모든 경험에서 성장과 깨달음을 발견한다. 나는 지금 이 순간 신성한 길로 나아간다. 나는 내 삶의 모든 부분에서 사랑과 조화를 선택한다. 나는 나의 상승 여정을 신뢰하며 창조주의 인도를 받는다. 나는 내 영혼의 빛으로 세상을 밝히는 존재임을 알아차린다.